오늘은 뜨거운 잠자리를 오래 할 수 있는 정력왕이 되는 방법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남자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정말 남성 호르몬을 증가하기 위해서 스쿼트가 매우 중요하다. 스쿼트를 닥치고 해야지만 남성 호르몬이 올라와서 내가 변강쇠가 될 수 있다 라고 하는데, 아, 물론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대근육을 자극을 해줘야지만 실제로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스쿼트가 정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지만 스쿼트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에요. 제가 말했지만 대근육은 큰 근육을 의미합니다. 팔이나 종아리처럼 작은 근육이 아니고요. 정말 뭐 등이나 가슴이나 하체처럼 대근육을 자극할수록, 즉 크기가 큰 근육을 자극을 할수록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된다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레그 익스텐션 같이 단일 관절 운동보다는 한 번에 많은 근육을 동시에 자극을 할 수 있는 프리 웨이트나 다관절 운동 자체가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더 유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로지 스쿼트만 하기보다는 그냥 데드리프트나 벤치프레스나 열심히 하시고 머신보다는 프리 웨이트를 위주로 하신다면은 충분히 남성 호르몬 분비의 증가를 유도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냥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균형 있는 몸을 열심히 만들어내시면 된다라고 조언 드릴게요. 사실 어, 우리가 어, 그 과, 어, 그 고튜를 세우는 그, 어, 발귀, 어, 이 발귀는 매우 중요한 게 심혈관계 능력입니다. 자, 어떤 소리냐면은 어, 우리가 발귀 하는 것은 어, 그 고튜에 빠르게 혈류량을 증가를 시켜서 빳빳하게 세워주는 것을 우리가 발귀라고 하죠. 근데 이 발기가 혈류를 보내는 것이기에 근육량이 많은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심장과 폐나 혹은 혈관 자체가 매우 건강해야지만 발기가 문제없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발기 자체가 안 된다면은 평상시에 강도가 어느 정도 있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심혈관계 능력을 유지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심혈관계 능력을 저하시키는 담배는 끊어주는 게 매우 좋아요. 과도한 흡연은 여러분의 발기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또 이런 말을 하면은 또 댓글에 변강쇠 몰려와서 나는 담배를 하루에 두 갑을 태우지만 정말 발기가 잘 된다 라고 떠들어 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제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것이기에 그런 댓글은 조금 자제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당연히 적당한 체지방량을 유지해주는 게 여러분의 발기 능력과 매우 큰 상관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배가 툭 튀어나왔고 정말 걷기도 힘든 고도 비만인데, 예, 그런 분들이 발귀가 잘 될 리는 없겠죠. 그래서 평상시에 적당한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심혈관계 능력을 유지를 해야지만 여러분이 써먹을 타이밍에 어, 고투가 잘 섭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제가 꽈추형 채널에서 본 것인데 남자분들이 보통 발귀가 잘 되려면은 이 아르기닌 자체가 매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은 이 아르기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운동할 때 매우 중요하고 남자의 성적인 기능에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알고 계셔서 많은 분들이 어, 그 영양 보조제를 통해서 아르기닌 자체를 보충을 하려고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시중에 있는 건강 보조제 자체가 흡수율이 매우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시중에 있는 건강 보조제를 먹는 게 매우 좋기도 하지만 조금 그보다 흡수율이 좋은 자연식을 통해서 아르기닌 보충을 제대로 해줄 것을 제가 권장드리는 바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 건강한 남성 호르몬 분비 촉진을 위해서 알고 있는 게 뭐 있죠? 바로 마그네슘 아연이죠. 저는 오늘 이 아연에 관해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아연 자체가 남자가 어, 그 사정할 때 정액을 뿜어내는 연동 운동을 많이 도와준다고 합니다. 보통 남자분들이 어, 사정할 때 아연을 오 밀리그램 정도를 분출을 한다고 해요. 근데 오 밀리그램 정도를 분출을 하는데 이것은 꽤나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어, 사정을 많이 한다면은 평소에 아연을 많이 보충해주는 게 좋은데 아연이 부족할 시에는 남성 호르몬 분비가 원활하게 되지 않을 뿐더러 남성이 성욕 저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아연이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평상시에 성적인 정보에 대해서 많이 수집을 하고 완전히 이론 박사야. 야, 남자가 어, 발기가 잘 되려면은 심혈관계 능력이 매우 중요해. 남자가 아르기닌 많이 먹어야지만 발기가 잘 돼. 라고 여러분이 정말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써먹을 여자가 있어야 돼요. 네, 여러분 이런 영상 백날 보고 꽈추형 영상 백날 보면 뭐 하십니까? 어, 여러분의 그 주지를 쓸 데가 없는데 이런 영상을 백날 봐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보면서 정보를 열심히 수집하기 이전에 필드를 가서 써먹을 여자를 구하시길 바랄게요. 그런 여자가 없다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성적인 지식에 있어서 박사 수준으로 많이 알고 있어도 정말 무용지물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뜨거운 관계를 오래 할 수 있는 정력왕이 되려면은 무엇이 필요한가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애프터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꼭 한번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안녕.